8월 17일 옥인동 이완용 집터 앞에서 민중민주당 정당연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전쟁의 화근, 만악의 근원, 미군은 이 땅을 떠나라. 우리 민중이 주인되는 새 세상 건설하자. 우리 민족의 힘으로 조국 통일 앞당기자. 친일파 재산 환수하여 민중복지 실현하자. 이곳은 전국에 수없이 많이 남아있는 친일 잔재 중 하나인 이완용의 집터가 있는 옥인동입니다. 친일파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대표적인 인물 이완용은 여의도 면적의 8배가 되는 땅을 전국적으로 소유했고 이곳 옥인동에는 아직까지 이완용의 땅이 남아있습니다. 서울의 중심이라고 하는 이곳 종로 한복판에 나라를 팔아먹은 친일의 잔재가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참으로 부끄럽습니다. 일제로부터 해방된 지 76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그 긴 시간 동안 친일파와 친일의 잔재를 제대로 청산하지 못한 것입니다. 친일파의 대표적인 인물 이완용의 땅이 0.1%만 환수됐다는 사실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과제가 남았는지를 명확히 알려줍니다. 더 분노스러운 사실은 0.1% 환수된 이 땅마저 자신들의 땅이라며 친일 후손들이 반환 소송을 진행했다는 사실입니다. 이완용이 나라를 팔아먹고 민족을 배반한 대가로 벌어들인 더러운 재산들은 후대들에게 대물림이 되어 오늘날 그 금액은 천문학적인 액수가 됐습니다. 일제강점기 당시 현금으로만 600억을 가지고 있던 이완용을 그 재산이 지금 얼마나 많이 불렸겠습니까? 제대로 청산이 된 것도 환수가 된 것도 없으니 친일파의 자식들 역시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것입니다. 분노스럽지 않습니까? 오늘날에도 노동자들을 등쳐먹는 자본가들은 돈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감옥에 들어가도 금방 나오고 수천 명을 학살한 범죄자가 골프나 치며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그 말이 가슴 아프게 들려옵니다. 현재까지 파악된 친일파의 재산은 약 145조입니다. 밝혀진 재산만 해도 이 정도이고 숨겨진 재산까지 합치면 수십 배는 될 것입니다. 친일파들의 재산을 환수하는 것이 친일 청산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친일파가 권력을 주고 떵떵거리며 살 수 있었던 그 이유, 아직까지 사회 곳곳에서 더러운 숨을 쉬며 살 수 있는 그 이유는 모두 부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이 부를 모조리 환수해서 친일파를 청산해야 합니다. 친일파가 가져간 돈들은 본래 우리 민중들의 것이었습니다. 일제강점기 20만의 여성들이 성노예로 끌려가고 800만 명이 강제징용 징병으로 끌려가는 비통한 시간을 보내는 동안 이완용을 비롯한 친일파들은 나라를 팔아먹은 대가로 재산을 쌓아두었고 열심히 살고 착하기만 한 민중들을 속여 엄청난 재산을 갈취했습니다.
친일파 재산을 환수합시다. 땅과 주택 모든 재산을 환수해서 원래 주인인 민중들에게 돌려줘야 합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열심히 사는 한국 사람들이지만 우리는 한국을 헬지옥이라 부를 만큼 힘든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죽어라 이러지만 결코 나아지지 않는 이 사회는 이상한 것 투성입니다. 안 그래도 힘든 민중들에게 세금을 더 걷어서 복지하려고 하지 말고 친일파들의 재산을 환수해서 복지로서 돌려줘야 합니다. 친일파의 재산 145조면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공부할 수 있고 청년들은 직장을 구하기 위해 하늘의 별을 따지 않아도 되며 집이 없어 결혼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더 이상 없어질 것입니다. 비정규직 실업자가 사라지고 모두가 잘 사는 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친일파가 청산이 된다는 것은 이 땅의 모든 악폐가 그리고 그 뿌리가 청산된다는 것이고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완용은 죽기 전까지 언제 죽임을 당할지 모르는 불안 속에서 살았다고 합니다. 지금도 이완용의 무덤, 이완용의 집이라고 하면 분노한 민중들이 무덤을 파헤치고 집을 부수기도 합니다. 후대들은 이완용과 같은 매국노의 만행을 잊지 않을 것이고 친일파들의 재산을 환수하기 위한 투쟁으로 떨쳐 나서게 될 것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친일파의 재산이 환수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일제강점기 조선독립만세의 메아리를 전국 도처에서 울려 퍼지게 만들고 총과 칼을 들어 일제에 맞서 마침내 해방을 이뤄냈던 것처럼 이 땅에 단 한 명의 친일파와 그 잔재가 남지 않을 투쟁으로 떨쳐 나서야 합니다. 환수하여 복지합시다. 이완용의 자식들이 잘 먹고 잘 사는 사회가 아니라 평범한 99%의 사람들, 우리 아이들이 잘 먹고 잘 사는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민중민주당은 그날을 앞당기기 위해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투쟁할 것입니다. 투쟁!